네, 반갑습니다. 저는 동심원으로만 작업을 하고 있는 색연필화가 김성한입니다. 몇 작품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작품은 큰 버선은 엄마, 탯줄로 연결된 작은 버선은 딸. 그래서 엄마가 딸을 품에 안고 동백꽃처럼 사랑하는 모녀간의 사랑을 작업한 거고요. 여기는 생명을 상징하는 생명의 환희. 요거는 사의 찬미. 그래서 영원한 모녀간의 사랑. 그 다음에 버섯 밑에 이렇게 흙먼지가 묻어있는 거는 모녀간의 사랑에서 엄마의 희생과 배려와 사랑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의미의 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제주에 가시면은 동쪽에는 함덕해수욕장이 아름답고 왼쪽에는 애월 옆에 있는 협재해수욕장이 아름다운데요. 이건 대략 한 12만 개의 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협재해수욕장이고요. 현무암, 모래사장, 쪽빛바다, 비양도, 파란 하늘, 그리고 그 사이에는 봄의 교향곡과 전원교향곡의 리듬을 저만의 해석으로 넣은 행복한 바다라는 작품입니다.
대단하다.
이거는 제주에 가시면 또 이제 깊은 숲 중에 하나가 이제 사려니 숲인데요. 이 숲은 낮에 들어가도 어두워요. 근데 거기다가 사람 인자의 그 글을 놓아서 네, 길을 놓아서 요 달팽이가 우리 부모님, 스승님, 선배님이라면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떠한 지혜를 갖고 선택을 하셨을까?
길.
지혜를 구하는 장면이고요. 철학자 사르트르가 얘기했듯이 우리의 삶을 BCD, 태어나고 죽고 평생 초이스하면서 산다라는 거를 하나의 장면에다 그린 작품입니다.
예.
요거는 시절 인연이라는 작품인데요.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의미의 작품이고요. 만날 사람은 어떻게든지 만나고 헤어질 사람은 어떻게든지 헤어진다는 의미이고, 요거는 꼭지점이 하나의 점에서 만나서 출발을 하고, 요거는 각각 출발을 해서 이건 내면의 나를 찾은 사람이 떠나는 인연, 요거는 내면의 나를 찾지 못해서 누군가의 만남을 통해서 만나고자 하는 인연을 추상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저쪽 방 이제 가시겠습니다. 시간이. 요거는 이제 커다란 우리 한옥 대문을 작업한 50호 작품인데요. 서까래가 있고 문이 있고 문지방이 있는데 이 문 옆에는 항상 담과 벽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힘든 일과 고난을 만나지만 그 옆을 바라보면 항상 열고 들어갈 희망의 문이 있다라는 작업이고요. 이 달팽이 한 마리를 그리는 이유는 이 문은 절대로 누구랑 함께 들어갈 수 없고 나 혼자 내가 주인이 돼서 들어갈 때 나의 인생을 배우고 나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자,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 지도는 제가 전국을 자전거 차박 여행을 6년 정도 다니면서 기록한, 표현한 지도인데요.
차에다가 자전거를 싣고 도시간 이동은 차로 하고 그 지역 여행은 자전거로 한 지도인데요. 이렇게 다니면서 제가 300년 이상 된 나무는 3번씩 안아줬어요. 그래서 제가 안아준 나무의 나이가 5만 년이 되었을 때 한 5만 년이란 작품입니다. 천년 된 은행나무, 느티나무, 향나무, 팽나무, 등나무 등등의 역사와 미학과 그 마을의 스토리를 하나의 나무에 함축시킨 작품인데 대단히 좋은 에너지들을 많이 담아놓은 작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뒤에 있는 고래가 10만 년이 되었을 때 한 10만 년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남한산성 행궁 옆에 500년 된 느티나무가 실제로 약간 고래를 닮았어요. 그래서 그 고래나무를 모델로 해서 10만 년 된 고래나무가 초생달을 보고 올라가서 하늘에 고래 별자리가 된다는 이야기를 담은 그런 100호짜리 작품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걸 다시 크게.
우리는 참 그러네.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생각하고 우리 <laughs> 못 따라가.
이것은 진짜 이거는 히스토리다. 아, 이거는
그쵸. 이렇게 그냥 사진을 찍은 그림하고 작가가 자기만의 어떠한 경험과 체험과 그런 인문 철학적인 거를 하나의 작품에 담아내는 그런 작업들이 대단히 소중한 거죠.
2005년도에 지도가 나온 거네요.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다시 자기를 크게 밝혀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동심원 색연필 화가 온암 김성한입니다. 2019년도에 색연필화 협회가 생겨서 이제 하나의 장르가 된 그 작품이고요. 저는 100% 동심원으로만 인문 철학적 의미를 담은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훌륭합니다.